안녕하세요. 드레드레입니다. 음, 굉장히 오랜만이죠. 아, 유튜브를 정말 열심히 해볼 거다라고 했는데, 어, 이렇게 자꾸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제 열정이 이 유튜브에 최선을 다하지 못했네요. <laughs> 오늘은 제가 좀 어깨가 이렇게 상체만 나오다 보니까 아, 좀 과하네요. 과하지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옷이라서 입어봤고요. 오늘은 짜잔! 어, 어, 여러분들과 저의 그 항상 일생일대의 소망 에르메스고요. 사실 저는 에르메스는 어, 가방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뭐 살만한 그런 아, 여유도 사실 힘들지만 어, 그렇게 가방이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가지고 저는 뭐 저희가 또 패션에 있어서는 아시겠지만 다들 어, 물질의 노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물질의 노예의 에르메스의 아이템 여러 개 중에 하나가 바로 벨트하고 로퍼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저는 파리 로퍼를 구매를 했고, 그리고 양면 벨트를 구매를 했고, 여러분들이 다 너무나 남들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템이죠. 그래서 사실 산 거는 제가 두세 달, 한 석 달은 된 것 같아요. 석 달 전에 샀고, 봄에 한번 신고 입어볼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마음 먹고 샀는데, 이게 제가 완전 황금 사이즈예요. 왜냐면 제가 대한민국 표준 사이즈거든요. 백육십삼에 어, 몸무게가 한 오십이 정도? 그리고 어, 신발은 삼십오, 사십. 완전 너무 완전 저희 어, 다들 여러분도 제 경쟁자예요. <laughs> 다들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한 그런 사이즈라서 제가 그 뭐 이 호, 이 공홈 저 공홈 다 뒤졌고 정말 매일 들어갔는데도 살 수가 없어서 결국은 어, 구매 대행으로 구매를 했고 어, 이거는 저희 다 머스트잇에서 구매 대행을 했어요. 그래서 뭐 가품에 대한 어떤 그런 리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사실 안 사시기는 하시는데, 어, 매장에, 저, 저는 이제 매장에 가서 주세요라고 해본 적도 없어요. 왜냐하면 들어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매장도 아침이면 웨이팅이 끝나는 거라서 저는 뭐 일단은 웨이팅 하는 걸 질색하는 사람이라서 살 수 있는 데 가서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어, 그 실버 프레이 실버 하드웨어를 구매를 했고, 요 실버 하드웨어를 구매하기 위해서 웨이팅이 좀 더 길어졌고요. 왜냐하면 조금 더 그 골드는 약간 화려한 느낌이라서 저는 이제 무난하게 신고 싶어서 실버를 구매를 했고, 한 번 신었어요. 한 번 신었고, 근데 가죽이 너무 진짜 부드러워서 한 번 신었는데도 여기 막 줄이 쭉쭉쭉쭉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제가 요거 원래 이 로퍼, 에르메스 로퍼는 삼십오, 이백삼십오, 사십 신으시는 분들은 보통은 이백사십을 신으라고 하는데, 제가 서치를 해보니까 어, 구찌의 삼십육 반을 신으시는 분들은 그대로 사면 된다라고 하시고, 제가 발볼이 넓은 편이 아니고 보통보다 약간 좁은 편이라서 제가 그냥 삼십육 반을 샀거든요. 근데 딱 무난하게 잘 맞았고 약간 발볼이 쬐는 느낌이 있는데, 아시겠지만 어, 부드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부드러워가지고 이게 금방 이제 조금 늘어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저희 그 레페토 슈즈 신어보셨어요? 레페토 슈즈, 슈즈 신으면 그거 완전 발가락 표시 일 번에서 오 번까지 표시 통통통통 다 나거든요. 그것처럼 지금 끝이 약간 지금 레페토급이 되려고 하고 있는데 길이는 길어요. 길이는 길기 때문에 저는 로퍼의 발이 커 보이는 거 되게 싫어하는 편이라서, 발이 키가 백육십삼 정도인데 제 키가 힐을 신으면 되게 큰 커 보이는 키고, 그리고 플랫을 신으면 작아 보이는 키라서 키가 여기 완전 플랫이거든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도 안 될 것 같아요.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거를 신으면서 발이 막 항공모함 같으면 너무 보기 싫을 것 같아서 저는 일단 작은 약간 딱 맞게 샀고요.
그리고 요 파우치에 요 벨트 고리만 따로 사는데, 사실 이것도 제가 벨트는 한 달 만에 왔다고 한 달 반 만에 오기는 했는데, 이게 제가 한 달 반 만에 온 게 제 허리가 평소 한 이십육 정도 옷을 입어요. 이십육 정도 입는데, 어, 칠십오를 사야지 맞겠더라고요. 코트에는 딱 제일 끝에 타이트하게 할 수 있고 구멍을, 그리고 이제 원피스 같은 데도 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원피스 같은 데는 제일 안쪽에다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칠십오 사이즈가 절대 절대 없는 거예요. 팔십을 구매를 했고, 그리고 안에 구멍을 두 개를 제가 수선집에 가서 두 개를 더 뚫었습니다. 원래는 한 요렇게 세 개밖에 없었거든요. 두 개를 더 뚫고 요 두 개의 조금 이제 느낌이 있죠. 구멍이 완전 딱 맞지는, 에르메스에서 나온 것처럼 딱 맞지는 않아서 요거를 끼우는데 조금 가죽이 늘어나긴 했어요. 근데 이게 워낙에 그냥 안쪽에 끼우는 그런 벨트라서 조금 길어도 표시가 안 나요. 보통은 벨트가 이렇게 돼서 여기 앞이 이렇게 탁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뒤에를 딱 넣어서 여기를 꼽는 거라 이렇게 깔끔하게 돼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Black and white 드레스나 원피스, 코트 이런 데 입어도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꽂으면 별로 표시가 안 나죠? 음, 예뻐요. 예뻐서 깔끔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어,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어, 사실은 이렇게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이, 스타일링이 벨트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벨트는 제가 많지는 사실 않아요. 많지는 않고 요렇게 약간 정장의 느낌, 그리고 이렇게 그 골드 톤으로 하면 약간 또 캐주얼한 느낌도 들거든요. 청바지 같은데 입기에 정말 좋거든요. 요렇게 캐주얼하게 스트라이프 티셔츠하고 벨트하고 약간 캐주얼하게 입는 것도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하는 것도. 그쵸? 이게 약간 골드톤을 베이스로 하면서, 어, 실버 하드웨어가 있으니까 약간 그 골드하고 중화된 느낌이 나서 완전 쨍한 실버도 아닌 느낌이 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이렇게 에르메스에서 벨트랑 로퍼 보여드렸는데요. 어, 한여름에 무슨 로퍼냐 라고 하실 분들 제가 말씀드릴게요. 가을 되면 못 구한다. 지금 사야 신을 수 있다 라고 이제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제가 그 양말 신고 청반바지 같은데 조금 많이 입고 어, 원피스 같은 거 빈티지하게 입고 신으려고 산 거거든요. 그래서 비 안 오는 여름, 초여름, 그리고 어, 늦 여름, 장마철 빼고는 충분히 신을 수 있어요. 왜 우리 운동화 신잖아요. 그래서 가죽도 되게 이 땀 흡수나 이런 발열이나 이런 부분을 다 잘 소화하기 때문에 사실 그 로퍼 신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에 여러분들 나중에 저 여자가 왜 이 여름에 저 로퍼를 가지고 나타났냐 하지 마시고 도움이 구매 <laughs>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에르메스는 사실 여러분들 오란 슬리퍼 이런 거 진짜 많이 신으시잖아요. 오란 슬리퍼, 그다음 산토리니 이런 거 되게 많이 신으시잖아요. 근데 그거 여러분 그 다섯 명의 다섯 명이 샌들 신으면 한 명은 신고 있더라고요. 그쵸? 많이 보셨죠? 그래서 너무 흔템 말고, 아, 하긴 뭐 제가 뭐 이 로퍼, 파리로퍼, 이 벨트 가지고 뭐 남들 다 있는 거 <laughs> 다 하는 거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좀 우습긴 한데, 어쨌든 어, 여러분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매장 가서 사실 수 있는 분들 매장에서 구매를 하면 참 좋겠고, 공홈이나. 근데 이제 그게 힘드시다면 머스트잇이나 뭐 이런 그 명품 플랫폼 통해서 구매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의 마음만 조금 잘 먹으실 수 있으면 얼마든지 구매해서 잘 신으실 수 있다는 거. 대신 백화점 포인트는 쌓이지 않는다는 단점, 그것만 이제 유념해 두시면 어, 잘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음, 저희는 다, 다른 아이템으로 또 수다수다 해봐요. 안녕.